아니 진호 씨가 좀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잘했습니까?
제가 3살 정도 이제 걸음마하고 할 때인데 그 저희 동네에 그 레코드 가게가 있었어요.
예.
시장 골목에.
예.
그러면 아이하고 시장을 가면 아이가 오지를 않아요. 이제 손잡고 가다 보면 거기 멈춰 있어요. <laughs> 그러면 까딱까딱 하면서 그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고.
세상 어떤 사람, 세상 어떤 말로도 너를 대신 못해. 난 말야 오직 너 하나뿐이야. 너를 사랑해.